안녕하세요. HICko 서영사입니다. 오늘도 김현종님 모시고 SideFX Labs Tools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World Building 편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World Building. 일단 Physics Painter라고 꼭 world building 아니어도 반가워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장식 흩뿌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뿌려주시면 짜잔, 이렇게 멋지게 나옵니다. 그리고 Building Generator 고요. 아시는 분들 좀 계실 거예요. 예, 빌딩을 procedural하게 간단히 만들어줄 수 있는 노드입니다. Detail Mesh라는 노드인데요. 이 컨셉은 이미 완성된 모델링을 종이접기를 다시 해체하는 것처럼 펼쳐서 실제 디테일한 geometry mesh를 붙여서 다시 접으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 mesh처럼 디테일한 information이 생기는 방식입니다.
네.
여기도 그 오리가미라고 표현을 썼네요. 예.
네.
보시면 실제 사진인 것 같고요. 처음 왼쪽에 있는 거는 그래서 오른쪽이 실제 모델링이고 그 다음이 이제 detail mesh로 만든 추가한 모양인 것 같습니다. 높이값만 가져오는 것 같아요. Height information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Texture map 입히듯이 입히는 건가요?
아, 네네. 여기 보시면은 restore height information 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geometry에서 높이값만 XYZ dist랑 prim UV로 가져와서 그것만 바꾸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요게 좀 평소에 작업하면서 고민했었던 많은 문제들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Cable Generator입니다. 케이블을 뭐 그냥 선만 하나 그려가지고 Cable Generator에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케이블을 만들어주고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뭐 케이블 개수, 그리고 케이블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케이블끼리 이렇게 좀 겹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detangle 옵션을 체크해 주시면 서로서로 이렇게 겹친 부분이 펴집니다.
네.
색깔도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고 뭐 다양한 옵션들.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쓰는 거는 아니죠. 그냥 그 위치를 서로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밀어주는 거겠죠.
네네. 간격을 두고 밀어주는 거를 여러 번 될 때까지 반복하는 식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urve branch라는 노드인데요. 실제로는 이 지금 가지처럼 보이는 초록색 노드는 이제 원래 없었고 그냥 흰색 선 하나만 제가 이제 커브 하나 그려서 놓은 거고, 이제 그거를 curve branch에 이제 연결해주면 가지처럼 이렇게 한마디로 가지들을 만들어주는 노드고요. L 시스템보다 조금 더 좀 뭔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각도라든지 길이 등등 얼마나 퍼져나갈지 뭐 이렇게 그 램프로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Intensity를. 다음은 Dirt Skirt
네.
라는 기능인데요. Heightfield를 사용하시다 보면 90도 이상의 geometry를 생성하는 게 이제 불가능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도넛을 반 자른 모양을 이렇게 얹어 놓는다든지 아치 모양으로, 그리고 나무나 돌 같은 것들을 지형 위에 올려놨을 때 height field와 다른 geometry 사이의 이질감 같은 것들이 좀 있는데요. 이것들을 부드럽게 alpha blending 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LOT Subdivision, SciFi Panel 두 개인데요. LOT Subdivision은 왼쪽 화면 보시는 것처럼 랜덤하게 네모들을 쪼개주는 기능이고요. SciFi Panel은 말 그대로 패널을 sci-fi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asset인데, SciFi Panel 안에 들어가시면 LOT Subdivision 노드가 안에 들어있어요.
아, 네.
네, 한마디로 예, 둘은 비슷한 노드고요. 뭐 취향이나 용도에 따라서 예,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예, world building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Mapbox와 OSM입니다. <laughs>
네.
예. 관련 노드들이 몇 개 좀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Mapbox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apbox는 실제 지도의 지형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 mapbox.com에서 가시면 무료로 쓰실 수 있고요.
무료 서비스죠.
뭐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 한 달에 쓸 수 있는 양이 저는 하루 종일 한 달 내내 썼어도 뭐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요거를 쓰시면 꼭 후디니가 아니어도 그 이미지로 지형 정보를 이제 height map으로 제공을 해줘서 뭐 어디에서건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SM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OpenStreetMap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도로나 건물 등의 정보들을 그려서 공유하는 서비스 같은 개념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도로 정보, 건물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선으로 제공을 해줘요. 선으로 제공을 해서 그 선을 받아서 열어보면 정말 웬갓 attribute들이 다 들어있어요. 뭐 여기는 크리스마스에 핫한 동네다, 뭐 이런 무슨 <laughs> 네, 뭔가 단순하게 여긴 street고 여긴 avenue고 뭐 그 정도가 아니고 뭐 집 주소, 우편번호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런 걸 좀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러면 이 Mapbox와 OpenStreetMap을 사용하는 법을 간단하게 예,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디서 많이 보던 주소네요. 네.
<laughs> 지금 저희가 있는 곳입니다. 예. 그 구글 맵이건 어디건 이제 그 위도와 경도 정보만 있으면 이 위치에 해당하는 지형 정보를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제 지금 가운데 아래에 있는 위도와 경도를 입력하면 바로 viewport로 불러와 줍니다. 아니면 Mapbox 노드에서 lookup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세계 지도가 나와요. 그걸 그냥 드르륵 드르륵 스크롤 하셔가지고 확대하시면 여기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바로 viewport에 들어오고요. 결과는 아까 위도 경도랑 똑같습니다. 차이점은 단지 이제 이렇게 직접 보면서 하면 좀 직관적이니까, 그리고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들어올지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위도와 경도는 뭔가 이렇게 지역을 직접 눈으로 찾아야 되는 그런 과정이 생략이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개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Mapbox라는 노드를 꺼내서 이제 위치를 정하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두 개의 아웃풋 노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지형 정보, Mapbox에서 제공한 지형 정보고요.
네.
Mapbox 안에 들어가 보시면 OSM도 포함이 돼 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오른쪽 아웃풋은 OSM 정보를 가지고 오실 수 있는 아웃풋입니다. 왼쪽에는 Mapbox로 terrain 정보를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오른쪽에서는 OSM 필터로 이제 뭐 이게 빌딩 정보만 쓰고 싶다든지 뭐 도로 정보만 쓰고 싶다든지 선택해서 걸을 수가 있어요. 네, 걸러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디니의 그 아까 보여드렸던 Building Generator를 이 OSM 빌딩에 적용을 시키면 지금 제가 데이터를 쓸 수 있도록 다듬지는 않아서 적용이 된 건물도 있고 안 된 건물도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Building Generator로 수정할 수 있게 실제 건물 높이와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Building Generator로 procedure를 하게 돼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OSM으로 이제 그 road 필터로, 그러니까 OSM 필터로 road, 그러니까 길 정보만, 도로 정보만 이제 선택을 하셨다면 Labs Tools 중에 Road Generator라는 노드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 OSM road 정보를 Road Generator에 연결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 정보를 가지고 자동으로 도로 geometry를 생성을 해주고요. 아웃풋이 3개 있는데 왼쪽이 geometry고 가운데가 라인 정보입니다. 이 라인 정보는 뭐 예를 들어서 도로 끝에 있는 부분에만 가로수를 심고 싶다든지, 뭐 그걸 뭐라 그러죠? 그 인도와 도로 사이에
견석이요?
네. <laughs> 그걸 만드시고 싶다든지, 네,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빼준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도로와 도로 사이에 포인트들을 생성해주는 마지막 오른쪽에 아웃풋이 있는데요. 이거는 도로를 이렇게 네모난 타일로 만드셔서 instancing으로 가볍게 뭐 엔진에 올리신다든지 하는 용도로 도로의 가운데 위치의 포인트들을 추출을 해주는 기능도 아웃풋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로와 빌딩 이외에도 OSM은 지금 뭐 아직 데이터 정리가 안 돼서 좀 어지러워 보이지만 그 건물 대지라고 해야 하나요? 도로 안에 일반 운동장이라든지 이런 정보들도 따로 추출할 수 있고요. Other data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OSM 빌딩이라는 노드가 있는데 OSM 필터에서 빌딩만 선택하시고 OSM 빌딩을 연결하시면 지금 국회의사당 보이시죠?
네.
<laughs> 예. 그리고 뭐 건물들 보이시고, 그러니까 높이랑 모양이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3차원 정보를 생성할 수 있도록 OSM 빌딩이라는 노드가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직접 저희가 있는 건물을 Mapbox와 OSM으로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건 사람이 만든 모형인가요? 모양이 너무,
손으로 직접 그린 정보인 것 같아요. OpenStreetMap이라는 정보 자체가 뭐 완벽히 100% 자동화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얼추 비슷해가지고.
네. 저희가 이제 지도 앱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3차원 정보, 3차원 지도들도 뭐 조금씩 다르겠지만 비슷한 방법으로
그럼 저희가 자동차 내비게이션 3차원 모드에서 봤을 때 정도의 디테일은 이미 기존에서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제 빌딩과 빌딩 파트가 있는데요. 빌딩 파트 체크를 끄시면 지금 뭐 그 빌딩 위에 장식이라고 해야 할까요? 복잡한 빌딩 안에 복잡한 prop들 같은 것들 좀 제거해주고요. Road를 선택하시면 이게 뭐 대로인지 고속도로인지 뭐 인도인지 다양한 종류를 선택할 수 있게 또 돼 있고요.
네.
Other data 선택하시면 아까처럼 건물, 대지가 나옵니다. 예. Road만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선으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선으로 제공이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무를 가로수를 심는다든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도시에 전봇대를 만들어주는 asset을 제가 만들어서 OSM 빌딩과 OSM 도로에 연결을 해준 장면인데요.
네. 여의도에는 전봇대가 없죠.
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다른 동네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네.
자, 여기 연결해 보니까 전봇대로 연결하기엔 너무 <laughs> 고층이더라고요.
네.
<laughs> 선으로 제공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확장, 변형 하기에 수월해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Snow Buildup입니다. 이거 뭐 다른 DCC tool들에서도 뭐 plugin이나 스크립트 형태로 가끔 사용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후디니에서도 뭐 방향이라든지 눈이 내리는 얼마나 눈을 쌓을지, 뭐 컬러, cleanup 등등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들어왔고요. 다음은 Terrain Layer Import와 Export입니다. Heightfield, 그러니까 일반적인 heightfield 노드를 사용하셔도 괜찮고 Mapbox 노드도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heightfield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heightfield를 다 만드시고 나서 export 하시고 싶을 때 쓰실 수 있고요. 만약에 heightfield 정보가 Mapbox 노드가 아니고 일반적인 이미지로 되어 있다고 하시면은 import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Terrain Mesh ROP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Heightfield를 뭐 단순하게 convert 노드라든지 제가 직접 polygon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이 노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다양한 선택지, 다양한 기능들을 편리하고 강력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가령 adaptive mesh를 쓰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형의 디테일이 많은 부분에는 polygon을 더 많이 생성하고 없는 부분에는 조금만 생성하고
네네. 음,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지형이 너무 커서 한 번에 불러 들어오기가 좀 부담된다 하시면 뭐 몇 곱하기 몇으로 자르고 싶다, 바둑판처럼 잘라서 쓰실 수도 있고 UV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mesh 꼭 쓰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바둑판 그리드 모양으로 convert도 가능하시고 디테일을 계속 높이면 이렇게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이 안 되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걸 보면서.
네.
그리고 저장하실 때도 따로 여기 아래에다가 뭐 FBX ROP이라든지 안 붙이셔도 되고 여기 안에서 바로 FBX 버전별로 선택하셔서 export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만약에 tiling을 옵션을 체크를 하셨다면 여러 파일로 자기가 알아서 분리를 해서 따로 저장을 해줍니다.
네네.
그리고 terrain texture ROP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셨던 거는 mesh ROP이니까 3차원 mesh로 만들어주는 거고 이거는 텍스처로 만들어줍니다. Height field가 애초에 텍스처인데 왜 텍스처로 만들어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normal map, height map, 더 잘 보이시게 Normal map, height map, occlusion 여러 가지로 만들어줘서 저장하실 수도 있고요. 방식은 아까처럼 뭐 tiling이라든지 하실 수 있는 것도 동일하고 해상도도 직접 뭐 바꾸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뭐 X나 특히 Y축 같은 것들 프로그램 따라서 좀 기준이 다르니까 이런 것들도 뒤집히는 문제들 생기신다면 체크하셔서 반대로 뒤집어서 쓰실 수도 있고요.
네네.
World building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world building은 게임의 레벨 디자인 쪽에서 뭐 여러 가지 좀 그러니까 실무적인 요청들이 많아서 그런지 뭐랄까 좀 그 거의 완성되어 있는 asset 같은 tool들이 되게 많네요. 저도 뭐 world building을 그렇게 뭐 꼼꼼하게 살펴본 건 아니라 가지고 오늘 뭐 거의 쫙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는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굉장히 유용하겠다 싶은 것들, 아, 저거 setup하려면 시간 꽤 걸리겠는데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요.
아, 말씀 듣고 나니까 좀 예, 실용적이긴 하네요. 예.
네, 그래서 뭐 이제 그 게임 쪽에서 world design procedural modeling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살펴보실 만한 영역이 아닌가 싶네요. 예, 그러면 오늘 좋은 내용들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